우와, 여기 봐, 여기 봐. 저쪽 봐, 태희 저쪽 봐. 우와. 저 앞에도 봐. 앞에 엄마. 우와. 엄마도 봐. 엄마 손 흔들어줘. 어? 또 날라가? 아. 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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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?
조심해.
내려? 여기 좋아? 어디? 어, 여기 깊다, 야. 너 들어가면 빠지겠다. 그냥 수영 배운다. 어, 이거 물고기! 저 물고기!
어.
엄청 큰 물고기 보여? 물고기 태나. 물고기 이사해. 안녕. 잘 자. 우와, 큰 물고기가 있어. 보여? 태나?
진짜 엄청 온다.
우와. 어? 두 마리, 두 마리 한 번 또 있어. 우와. 오, 찌찌기는 없는데 물고기가 있어. 또 날라가? 아, 누워. 누워. 슈! 오! 오! 너 여기 묻힌다. 조심해라.
어.
자, 마지막 여기서 한번 서고 밑에 올라가면 끝나니까. 뒤에도 봐, 뒤에도. 우와. 엄청 깊다. 우와. 우와. 안 돼, 만지면 안 돼, 기지. 절로 가자, 이제 날아가자. 으이야, 날아가자. 끝났다. 오늘도 잘 건너왔다. 어? 어, 안녕해, 안녕. 내일 또, 다음에 또 봐요. 찌찌 보러 갈까? 찌찌. 물.